물론 이 말은 부처님 말씀에서는 아주 무섭게 부처님이 꾸짖는 대목입니다. 정규인 할매보다 다 알아요. 그러니 어떻다 하는 건 대충 알기라. 배다른 아들이 있다 하는 건 다 알잖아. 그 할매를 내가 잘 알아요. 변씨라. 변씨. 어? 아, 변자. 이래서 어쩔 수 없더라. 가만히 있어. 변자. 한번 봐라. 변씨 오늘 칭찬 좀 하려고. 꼭 내 얘기 잘 들어. 아니 우리 저, 사랑하는 준이가 좋았다. 준이 너 잘 들어라. 어느 때 고등학교 삼 학년 생도가 여서, 여자애가 어, 정신이 이상해가지고 나한테 왔어요. 변씨라. 쪽변자를. 진짜 썩으로 본다면 변씨가 일방통로 걷는데 이 할매한테 내가 가르쳐가지고 아, 병을 고쳤어. 천도사야. 그 뚫은 구명 그거 뚫은 구멍 아무나 뚫으면 안 되나? 현현님 그 벌레 뚫혔잖아. 언님이 쑤시하고 뚫혔어? 이 배와 참 비시 육갑한테 생각하지 마라. 일편단심이란 말은 여성에게 있는 자궁 내에 자궁 안에 난소가, 난소의 속성이 일편단심이라. 자기하고 안 맞으면 안 받아, 안 뱉어요. 남성에게는 일편단심이라는 언어 자체도 없어요. 그걸 가지고 여성의 구멍에다가 딱 맞추는데 여성 구멍 놔주면 안 된다. 이렇게 해서 윤리 도덕으로 맞춰놨는데 이거는 사회 질서를 위해서 살 수 없어. 그래, 맞아요. 그 자체가 나쁘다니까요. 세상에 살다 보면은 야가 가, 고등학교 다니는 딸내미가 미쳐가지고 지 사촌이 저를 건드렸대요.
사촌이 형제간이 그 건드린 거 이거는 안 누가야. 숨기고 감춰서 그렇지. 심지어 애비가 딸년들 많이 건드려. 이건 진짜 이거는 뭐 벼락칠 일이지. 전혀 안 될 일이죠. 사촌한테 당하고, 아, 정신병 학교도 못 가고 막 그 소리 막 하고. 그래가지고 뭐 저 어머니 아버지가 날 그래 내가 내 골방으로 데리고 왔어. 그래서 여사 그러면 안 돼가지고 그래 이제 또 이름이 여기서 순자라 순자. 예. 너 하나 물어보자. 네 밑에 그 구멍이 본래 뚫피 떠냐? 안 뚫히는 생사를 네 사촌이 쑤시가지고 떨궈놨나? 씨 웃어요. 거칠로 학교 잘 가 시집가 잘 살아지. 처녀는 순결을 지켜야 되고 순결한 그 자국만은 아무나 건드리면 안 된다 하는 이런 고정관념, 윤리 도덕관에 의해서 아가 정신병이 됐어요. 자기의 자기 스스로 감당을 못합니다. 아니, 도산 영감한 게 희한하네. 그 말 들어보니 비, 지가 생각해도 비시지. 집에 뚫고 아무나 쓰지 못해. 이 변씨 할매가 우째 할매 그렇게 <laughs> 마음이 대단하시오. 뭘 대단해. 아이고 대단한 아들이시지. 아이고 참 이상한 말씀하네. 천도사가. 천도사 우리 남편 바람 피웠다고 왜 가만히 있느냐 이 소리 하려고 그래. 천도사 너는 어디 가다가 갑자기 오줌이 내려오면 똥이 내려오면 어쩌나 아무 집에 통색간에 가서 시 하나 안 하나. 그래도 죄가 되는 거야. 급할 때 나무 통식간에 똥는 게 오줌도 소피 좀 맞다고 해서 이게 죄가 되는 거야.
실제로 그게 뭐가 있겠느냐. 그건 초연한 걸 말하지. 부처가, 부처님이. 이건 네 거다 내 거다 지키다 된다 이런 고정 거다가 얽어맬 것 같나 삼세 재벌이? 어? 네 그 밑에 구멍에다가 맬 거, 온갖 걸 갖다가 생명을 다 묶어 놓을 것 같아요? 야, 이 병신아. 에이씨. 참 우리 병신 할매 천도사 급할 때 소피나 아무데나 가봐도 되잖아. 그거 제되지 않잖아. 그거 과연 뭘 그래서. 그건 그놈이 두고 옷, 옷 보면은 항상 옷 그 제주도 아줌마들이 입는 그 감 옷 물리는 그 이래 옷 그거 입고 계시는 거 보면은 그렇지. 정유 할배가 우리 할머니가 제일 고마워. 잔소리 안 했어. 이런 방법도 나 하는 일에 아니한 일이 없어. 우리 할머니 잔소리 안 했어. 나도 하도 끓기고 이래가지고 그 할매가 얼마나 부러운지 그래 그까지 연구도 안 해놨어. <laughs> 평생 끓기. 그러므로 나는 아무 짓도 할 수 없어. 다 해. 다, 조, 다 조건이 있어. 다 조건이 있어. 아무 짓 다 해도 조건이 있어. 인간이 알 수 없는 우주적인 영적인 에너지를 집어넣기 위해서도 그러고 세상에 고칠 수 없는 어떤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도 그러고 그 인간, 인간의 의식을 확 뒤집기 위해서 같이 옆에 있어서 내가 잘해. 그렇게 가능한 거는 네가 육바라밀 닦아야 돼요. 육바라밀이 뭔 줄 아나 너? 네 모든 것을, 너의 모든 것을 남을 다 주, 줘야 돼요. 네 몸과 목숨과 재물을 남 다 줄 수 있는 이런 삶을 살아야 돼. 인욕바라밀 하는 거 알지? 지계, 인욕, 바람, 반야, 육바라밀 알지? 그걸 안 닦으면 안 된다고 돼 있어. 예수님이 봐라. 무디 끄나는 게 그적세에 무디병 다 나는 거 봤지? 드라마야. 드라마가 아니라 진실이 울어라. 자, 이건 이쯤 해두고 오늘 저게 강의 주제가 뭐냐 하면은.